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우리 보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우리 한 목소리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의 아침입니다. 주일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찾게 됩니다. 무덤에 도착하게 되니까 놀라운 기적이 무덤에서 일어났습니다. 지진이 무덤의 주위를 흔들었고 한 천사가 내려와서 무덤을 막았던 돌을 굴러내고 그 돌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천사의 모습이 번개와 같고 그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무서워 떨면서 마치 죽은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또 천사가 무덤을 찾은 여인들에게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고 십자가에 못 박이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천사가 전해 주었습니다. 여인들은 부활의 소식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달려가게 됩니다. 또 이 소식을 들었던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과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듣고서 무덤을 향해 달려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기독교의 신앙의 골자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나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죽음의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 것임이라 요한복음 14장 19절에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것이 죽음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죽음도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음도 우리가 없게 되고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신앙은 기독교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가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부활의 사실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시신을 넣어둔 동굴을 큰 돌로 막았습니다. 또 그 돌문을 열지 못하도록 황제의 봉인을 찍었습니다. 누구도 동굴의 문을 열면 사형에 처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겹겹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의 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부활하게 될 때에 유대교의 장로들이 의논을 하죠. 예수가 부활했다고 하는 사실이 알려지면 큰 일이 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무덤을 지켰던 로마 병정들에게 돈을 주면서 예수의 제자들이 시체를 도적질해갔다, 이렇게 소문을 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 거짓말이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무서워서 다 도망을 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찌 그 삼엄한 경계를 뚫고 예수님의 시체를 도적질해 갈 수가 있겠습니까? 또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11번이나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을 본 사람은 500여 명이나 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거짓말로 부활하였다 했다면 그 거짓말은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2000년이 지나도록 오늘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우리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진실된 사실로 우리에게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자 무서워 뿔뿔이 흩어졌던 예수님의 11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될 때에 모두가 복음을 증거하며 순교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될 때에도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으로 있었던 그 진실된 사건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은 언젠가 밝혀져요. 어떻게 2000년 동안 거짓이 이렇게 부활의 신앙을 우리에게 거짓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죽음으로부터 승리하신 사건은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서 57절에 보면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부활은 승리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났다면은 이 세상은 죄악과 저주와 거짓과 절망으로 가득 찼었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도 부활한 예수님을 믿게 되고 미움과 저주와 분노의 세상에서 사랑과 축복과 기쁨을 전하는 승리자로 살아가게 되는 승리의 사건인 것입니다. 부활은 또한 영생의 소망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된 것 같이 우리도 죽어서 부활하게 되는 은혜를 주셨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삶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가기 위한 영생의 삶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나그네로 이 땅에 왔지만은 우리의 목적이 있어요. 우리는 영생을 해서 천국에 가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천국을 준비하는 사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11제자 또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한 사람의 제자를 뽑게 됩니다. 그 자격 요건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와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다. 사도행전 1장 22절이에요. 오늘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오늘 맛디아를 뽑게 되는데 오늘 그 사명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 이 사람을 우리 맛디아로 제자를 대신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것이에요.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모든 민족의 아비가 되는 이러한 사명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시고 우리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오늘 믿음의 조상이 되게 되는 이러한 사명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입니다. 모세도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에 나를 불러서 나의 백성을 구원하도록 하라.
오늘 보냄받은 자로서 애굽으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와 받은 자가 된 것 같이 우리도 세상 가운데 부활의 증인으로 보냄을 받게 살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보냄받았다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 끝난 거예요. 오늘 영원한 천국을 다 주셨는데 뭐가 그렇게 우리가 아쉽습니까? 오늘 세상 가운데 우리가 먹을 거 있고 그저 살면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너무 욕심들을 많이 내요. 오늘 주시는 대로, 많이 주시면 많이 주시는 대로, 적게 주시면 적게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 영광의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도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십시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복음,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삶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성령님이 보편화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선지자나 왕이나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외에는 성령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다닌다고 그래서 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아니에요. 예수를 믿으면 성령은 받았지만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가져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고 하나님의 능력의 은혜를 우리가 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세상의 교육을 많이 받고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다고 해도 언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가장 귀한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두려움에 떨었던 주님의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자 두려움도 염려도 근심도 다 사라지게 되고 복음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7년 부활절을 기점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성령은 받았는데 그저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아니한가. 오늘 성령에 사로잡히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신앙은 우리의 삶의 자세를 바꾸어 주는 것이에요. 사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다고 하는 생각을 가짐으로 통해서 소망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소식을 듣고 믿는 사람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전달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굿뉴스라고 그래요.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에 어떤 것을 전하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다고 하는 믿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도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된 기쁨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우리가 천국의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될 때에 부러움이 없어요. 오늘 부러움이 없어요. 여러분, 이번에 저도 깜짝 놀라서요. 한국에서 했는데 옛날에는 그 목사 그러면은 제일 꼴찌에 갔거든. 이발사 다음에 순위가 목사. 이번 신문에 보니까 3등으로 올라갔더라고. 첫째가 판사, 두 번째가 도선사. 도선사는 그 대양에서 배가 이제 연안에 오면요, 그 항구에 이렇게 인도해 주어서 붙여주는 사람이 이 도선사의 파일로트라고 그러는데, 도선사가 두 번째, 목사가 세 번째. 그만큼 달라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제 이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먹을 거 없어가지고 그냥 먹을 거 없다 보니까 돈 잘 제일 버는 사람이 1등이야. 어떻게 하든지 돈만 많이 벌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게 최고의 직업으로 생각을 했어요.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그게 아니야.
요즘에 직업상은 돈 많이 번다고 최고가 아니요. 오늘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뭐 좀 덜 먹으면 어때? 덜 먹는다고 해서 옛날같이 뭐 굶어 죽는 사람 있나? 조금 줄이면 되지. 그래서 오늘 경제적으로 좀 약해도 오늘 만족하는 인생을 살아야 돼요. 행복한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게 최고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걸 가르쳐줘야 돼. 무슨 돈 많이 버는, 아주 불행해요. 불행해. 돈 많이 벌려면 거저 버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고생하고 그만큼 노력해야 돈 버는 거예요. 그거 아주 그러다 가는 거예요. 우리 천국을 다 주셨는데 뭐가 걱정이요? 최고의 맨션을 주셨고 최고의 모든 보석을 다 주셨어요. 뭘 이 땅에서 뭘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 잘 믿읍시다. 오늘 예수 잘 믿고 오늘 믿음으로 사는 게 최고예요. 네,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번 부활절에 여러분의 가치관을 싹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그냥 돈 벌어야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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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다 보니까 죽는 날까지 그냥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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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 정말 불행한 인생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거 같이 불행한 인생이 어디 있어? 오늘 우리가 주님 때문에 만족하고 행복하고 기뻐하며 우리가 이러한 부활의 신앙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성만찬을 갖게 됩니다. 오늘 주님이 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찢기신 그 몸을 우리가 먹고 주님이 또 나에게 그 모든 사랑을 다 쏟아부어 주신 피를 우리가 마시는 이러한 성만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분이 오실 때까지 전하십시오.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주님의 죽으심은 뭐예요? 왜 죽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성찬을 해요. 오늘 그 굿뉴스를 제가 전하겠습니다. 오늘 다짐하면서 오늘 성만찬에 참여하셔서 오늘 우리가 이웃에게 모든 이들에게 부활의 생명을 전하는 부활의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에 부활하신 주님으로 영원한 천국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아둥바둥하지 않게 하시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불행한 인생 살아가는 불행한 우리 신앙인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부활의 아침 우리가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